되게 불미스러운 일이 이제 1984년에 발생을 하고 여기에 안타깝게 참 이 단어도 좀 조심스럽네요.
네, 네.
연루가 됐다. 보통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프락치 사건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당시에 이제 군부 독재 하이기 때문에 다양한 그 감시의 눈들이 학교 내에 공존을 했었고 사복을 입고 있었고 심지어는 이제 비슷한 또래도 있었기 때문에 다른 학교 뭐 학생들과 일부 민간인들이 이 사건에 포함이 되면서 이제 폭행당했다 이런 이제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측 시각으로는 이제 민간인 감금 폭행 사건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때 기억 좀 들어보도록 하죠.
폭행 사건. 예. 그렇죠. 예, 뭐 그 연루됐다는 표현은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테면 제가 저질렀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 처벌의 대가를 받아야 될 텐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이제 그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닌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그분들을 이제 좀 뭐 조사를 해보자 이런 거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까?
예, 혹시 경찰이나 기관에서 뭐 그 프락치로 이렇게 침투시킨 거 아니냐.
예. 음.
그래서 물어보다가 이제 나 학생이다라고 이야기해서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학적이 없는,
네.
음.
그러니까 뭐 가짜 학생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학교 다니는 학생인데 뭐 그러니까 그 우리 학교에 들어와 있는 경우도 있는 거고요.
일단 서울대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 일종의 좀 거짓말을 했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 흥분해가지고 이제 그 일테면 이제 이 폭력을, 그러니까 폭행을 하게 되는 이런 사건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음. 예. 네.
근데 이제 저희가 그때 학자추 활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좀 심각해질 수 있으니까 이게 과도하게 폭력화되는 거를 그러니까 막아야 된다라고 해서 좀 학생들을 자제시키기도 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학교 당국하고 이제 연락을 해서 그러니까 그 가족들에게 그 이제 뭐 일테면 학생들에게 조사받던 분들을 이제 인계하기도 하고 이랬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학교 당국이나 이제 그 정권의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아, 이 학생들을 지휘했다라고 본 거죠.
네. 음. 음. 네.
그리고 그렇게 그 엮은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제 학자추 또 그 당시가 총학생회를 부활하던 또 뭐 총학생회장 선거를 하고 있던 와중이기도 했고 이런데, 뭐 그 학생회장 선거에 나섰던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을 전부 이제 그러니까 그 학생들을 지휘했다라고 해서 이제 구속하고 처벌을 했던 뭐 이런 사건입니다.
예. 네.
그 재판을 받던 법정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 그런 일을 저지른 데 대해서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하고 지금도 그 당시 일로 고통을 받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참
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들이 그 사건으로 구속됐던 분들, 이 중에는 이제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도 계시고요.
네. 이사장도 계시고요. 예.
또 백태웅 교수 등 이름 들으시면 아실 만한 분들이 있지만 이분들이 뭐 직접 조사하고 폭행하고 뭐 이랬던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를 또 한편에서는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예. 예. 자, 이제 정치 인생 이야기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정치 입문은 일단 알려지기로는 1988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네네. 88년도에 저는 이제 20대 중반의 청년이었고요.
네.
<laughs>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사건에 연루돼서 감옥에 갔다 와서 이제 직장 생활도 좀 하다가
음.
네.
이게 이제 그 당시에 평민당이 이 야당으로서 그러니까 개혁적인 정책을 끌어나갈 수 있는 바탕이 좀 돼 있는 야당이었는데 또 김대중 당시 평민당 총재께서도 굉장히 개혁적인 분이셨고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대통령 선거에서 패배를 하게 되니까
네.
일테면 야당 자체가 위기에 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저희가 그 재야에서 또 학생운동 하던 사람들이 좀 들어가서 이 야당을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한 100여 명 되시는 분들하고
예.
네.
같이 그 평민당에 입당해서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뭐 사실상 말단 실무자로 그러니까 20대 청년이니까요. <laughs> 이렇게 참여하기 시작한 게 이제 정치와 인연을 맺게 된 겁니다.
음.
네.
뭐 그 당시에는 제가 국회의원이 될 것이다 또는 뭐 정치인이 될 거라는 생각은 정말 그 한 뭐 0.1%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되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좀 편하게 이렇게 정치와 관련해서 정말 짜증나거나 힘들어하는 이런 일, 뭐 뜻하지 않게 뭐 탄압을 받는다든가 뭐 자유롭게 자기 의사 표현하는데 거기 눈치 보고 뭐 이런 일 좀 없었으면 좋겠다.
네. 음.
그러면 정권 교체가 돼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그런 나라가 되면 좀 덜하지 않겠냐.
네.
음.
어.
뭐 엄청난 사회개혁 또 있겠지만 우선 첫 발을 내딛는 거는 정권 교체부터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제 야당을 좀 키워보자, 살려보자 이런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한 10년 만에 정권 교체가 실제로 이루어졌죠.
음.
그러니까 97년도에 김대중 대통령 후보가 승리를 하시면서 정말 어렵게 정권 교체가 이루어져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정치에 좀 더 가깝게 다가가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